어, 잠겼잖아! 어? 어어어어어. 오이하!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공포게임은 더 블랙 로즈, 사일런트 피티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고요. 그리고 퓨처 게임즈라는 학원에서 학생들이 만든 공포게임이라고 합니다. 바에서 어떤 여성분을 만났는데 몇 번을 만난 것처럼 친숙함을 느꼈다고 해요. 근데 알면 알수록 베일에 쌓인 무언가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 스토리의 공포게임이에요. 사일런트 피티의 영감을 받았기 때문에 루프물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블랙 로즈라고 써있고요. 오픈, 오픈 들어가 봅시다. 뭔가 초대장 같은데요? 내 심장이 뛰고 있어. 그녀에게는 뭔가 특별한 것이 있었다. 그녀에게 대한 모든 것이 친근하게 느껴지지만 신비의 베일에 쌓여있어. 처음 내 관심을 끈 것은 달콤한 향수와 담배에 뭔가 혼합물이었는지도 모르겠어. 그녀가 내게 말하는 방식은 우리가 전에 천번 이야기했던 것처럼 너무나 자연스럽게 느껴졌지. 몸짓 하나, 표정 하나하나가 내 가슴을 두근거리게 했어. 우리는 몇 시간 동안 이야기를 나누었어. 그녀가 마지막으로 부탁한 것은 우리가 다시 만나야 하는가였고 어느새 그녀는 사라졌어. 그녀는 나에게 장소와 시간이 적힌 쪽지를 남겼어. 금지된 과일의 끝냄새를 맡는 것 같아 어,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지. 나는 그녀를 다시 만나야 한다. 내가 여기 있어야 할 운명인 것 같아. 뭔가 러브레터 같죠? 썸을 타면서 어, 줄다리기를 하는 그런 기분인데 좋아요. Continue. 오, 바에 들어간다. 저기요. 우와, 그래픽 보소? 바의 느낌을 그대로 잘 살렸는데? 여기 앞에 누가 술 취해서 넘어져 있네요? 편지? 붉은 로즈의 편지? 나를 찾아, 나를 찾아와, 나를 찾아오라고요? 저기요. 비니슨 어, 여성분이 아니라 남자네요? 저기요, 남자분. 이런 데서 주무시면 바가지 써요. <laughs> 맥주 한잔 마셔도 한 오백만 원 나온다고 눈 떠, 눈 뜨고 나면 정신을 차리세요. 이건 뭐지? 아, 감자칩? <laughs> 감자칩. <laughs> 소세지는 못 먹나? 난 소세지가 더 맛있어 보이는데. 근데 저기 뭔가 빛이 나요? 그림도 그려져 있고. 가볼까? 근데 여기 주인은 안 계시나요? 주인님? 주인은 안 계시나봐. 들어가 볼까? 오, 굉장히 디테일하다, 그래픽. 그림이, 그림이 뭔가 중세시대 그림 같은데? 아무것도 안 그려져 있어요. 저기요, 손님 왔는데요? 아무도 안 봐, 아무도 안 계시나요? 응? 아무도 안 계시나봐? 뭐지? 우와, 여기도 있네? 오, 되게 넓다. 사람이 칵테일 바, 칵테일 안에 들어가 있어. 데몬이래. 잠겼고요. 독특하게 생겼네. 오, 빛도 나고. 여자 그림? 여자 그림? 꽃 장미 그림? 블랙 로즈. 어, 분위기 있다. 안 들어가져요? <laughs> 아, 아저씨 담배? 여기가 출구인가봐.
나가는데요? Fire exit? 어? 아저씨 사라졌어. 굉장히 어두워요. 어, 노래 늘어지고 있어. 어? 노래 늘어지다 꺼졌어. 그리고 아까는 빨간 장미인데 지금 노란 장미로 바뀌었고. 라이터? 아, 라이터 드는구나. 어, 라이터도 블랙 로즈예요. 로고가 박혀있죠? 컨셉 제대로인데? 뭔가 바 메뉴도 있고. 진짜 장사를 하고 있는 바 인테리어를 그대로 가져온 것 같아. 굉장히 디테일하죠? 이 아저씨는 어디 갔지? 술 먹고? 간, 없으니까 감자채 하나 <laughs> 먹어도 되겠지? 응? 여기도 감자채 남았는데? <laughs> 이건 안 먹어지네. 좋아요. 뭐야? 아까랑 그림이 좀 달라. 약간 기울어진 것 같은데? 어? 그리고 그림에 뭔가가 있어요. 누가 있지 여기 안에? 어? 어? 뭐, 뭐 비지엠 뭐지? 저기요? 아무도 안 계세요? 분위기 이상해요. 어? 뭔가 굉장히 음침해졌어 아까부터. 불을 왜 닫고? 어? 안에 누구 계시나요? 여기 아무도 안 계시나요? 여기 왜 사람이 아무도 없죠, 바에? 예? 어? 숫자 삼이 써있네? 뭐지? 아까랑 그림은 다 같은 것 같은데? 안 열리고. 다시 나가야 되나봐요? 나가볼까? 어? 잠겼어! 뭐지? 아, 뭔가 벽에 쪽지가 붙어있네? 다시 일을 하는 케이트? 어, 열렸다. 열렸어요. 오. 어? 아직도 옐로우 로즈고요. 노란 장미? 어, 이제 감자칩도 안 먹어져. 어? 분위기가 이상해. 저 그림 또 기울어져 있는데? 헉! 저기 누구 있는 것 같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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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있는데 저기? 예? 어, 아까 술 먹고 쓰러져 있던 사람이다. 저, 저기 그림에 그려져 있는 여자랑 무슨 사연이 있나 봐요. 저기? 응? 이분이랑 무슨 사연이 있나? 이분을 짝사랑한 거 아닐까요? 그래서 썸을 탔는데 헤어진 거지. 그래서 그 처음에 시작할 때 그런 썸 탄 러브레터가 있었나 봐요. 어, 이거 그림 없었는데 아까?
그녀를 아니? 그런 스토리 같은데? Fire exit? 점점점 엉망진창이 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 어? 리모컨? 티비 나오네? 어, 티비, 티비도 나와요. 디테일하네? 쪽지다. 헉! 뭐야? 저 문이 왜 열려? 절로 가는 길이 없는데? 감자 먹고? What have you done? 뭐, 무슨 짓을 했냐고요? 응? 응? 아까는 뭔가 빛이라도 있었는데 지금 아무것도 빛이 없어요. 완전 어둠이야. 어, 이제 그림에 뭔가 그려져 있어, 사람. 뭔 소리지? 발소리가 나, 났던 것 같은데? 착각인가? 그죠? 여자, 뭐야, 발소리. 잠깐만, 잘 봐. 여기 있다가? 어? 발소리 났던, 났었는데? 그림을 다시 원상복귀 해봅시다. 변화, 변화가 없는데? 어, 너무 어두, 어, 어, 너무 어둡잖아. 응? 어, 뭐, 뭐, 누가 쫓아와. 어, 뒤에서 발소리 나, 자꾸. 누가 쫓아오는 것 같은데? 뭐지? 어? 어! <laughs> 누가 와서 라, 지금 방금 라이터 불 껐어. 어? 어, 어. 뭔 소리? 어, 빨리, 빨리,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응? 라디오? 응? 음? 음? 이 남자가 죽기 전에 목소리를 녹음한 것 같아요. 그럼 아까 이 남자가 여기서 있었던 게, 누워있던 게 자고 있는 게 아니라 죽었나봐. 그죠? 뭔가 써있는데? 어, later, later for later, later. 후회하기에는 좀 늦었대. 나를 믿니? Oh my. 벽에 뭐 써있어. 저 그림 이상해. 그리고 Does she know? 그녀, 그녀 아냐고요? 그녀를 아니? 몰라요, 몰라. I don't know. I don't know. No. No, no, no. 아, 그림은 또 왜 이렇게 야해? 예. 됐지? 그림이 아까도 왜 자꾸 삐뚤어져 있는 거지?
Stay with me. 나를 기다려. 양겹이? 헉! 뭔, 뭔 소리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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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완전 징그러워. 아, 이거 수위가 굉장히 높네, 생각보다. 아, 난 이 방에서 나오는 줄 알았잖아. 어? 뭐지, 이거? 이거 없었는데? 옷, 옷걸이랑 의자 같은 거? Liar. Stay with me. 다시. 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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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완전 징그러워. <laughs> 완전 징그러워. 어, 비세지 그 이상이다, 이건. 어, 잠겼잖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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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아, 열렸어, 열렸어. 뭔가 좀 이상해졌어, 화면이. Come find me. 내가 지금까지 모았던 쪽지들이 다 여기 있는 것 같은데? 날 찾아요. 여기 앉으래. 어? 어? 이 주인공이 그럼 아까 그 비니 쓴 사람인가 봐. 블랙 로즈. 나와 결혼해주겠니? 헛된 꿈이었군. 후회하기엔 너무 늦었어. 오, 오, 잘 만들었다. 학생들이 만든 것 치곤 대박인데? 그러니까 처음에 누워있던 그 비니 쓴 남자가 주인공이었던 거예요. 내 플레이어. 그래서 자꾸 어, 술 먹고 꿈속에서 계속 루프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누군가를 사랑했는데 그 사랑하는 사람과 잘 연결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빨간 장미였는데 나중에 블랙 로즈, 검은 장미가 돼서 계속 후회하면서 살고 있는 거죠. 그 마지막에 그랬거든. 후회하기엔 좀 늦었다고. 후회하면서 살고 있다. 그런 스토리였던 것 같아요. 사일런트 피티가 원래 좀 스토리가 좀 우울해요, 기본적으로. 공포게임들이 원래 다 그렇죠. 또 밝은 내용이라면 또 공포게임이 아니죠. 우울하고 무섭고 처지고 <laughs> 잔잔하고 약간 그런 느낌인데, 네, 이번에도 스토리가 좀 그랬네요. 더 블랙 로즈였고요. 블레이드 위버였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 바이바이.